오늘 소개해드릴 리조트는 2023년 5월에 그랜드 오픈한 유네스코 생물권 보호구역인 바아톨 한가운데에 위치한 신상 리조트 아름다운 아바니 플러스 파레스 몰디브입니다. 아바니는 말레 국제공항에서 약 35분 정도의 수상비행기 이동으로 도착할 수 있습니다. 리조트는 총 176개의 고급 객실을 보유하고 있으며 다양한 유형의 룸 타입 옵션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일부 객실은 독특한 수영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럼 아바니의 매력적인 오버워터 풀빌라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구에서부터 느껴지는 모던함과 편안함이 객실의 분위기를 압도합니다. King size bed에 설치되어 있는 고급 메모리폼 매트리스는 편안한 수면을 제공하고, 침대 옆쪽으로는 편안한 소파가 설치되어 있고 넓은 창문을 통해 아름다운 라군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또 침대 뒤쪽으로는 미니바와 넉넉한 수납 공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뒤로는 편안한 욕실로 이어지는 통로가 있고 야외에 설치되어 있는 샤워기와 로맨틱한 욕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프라이버시 보장되는 데크를 따라 룸 안으로 이동을 할 수도 있고 그대로 개인 풀장으로도 향할 수 있는 아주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객실 안에는 TV와 무료 와이파이를 통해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고 에어컨, 미니바, 커피티 메이커, 안전금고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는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하는 럭셔리한 아바니의 비치빌라도 함께 가보실까요? 아바니의 비치빌라는 푸른 바다가 바로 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현대적인 디자인과 자연 소재를 활용한 인테리어는 편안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선사하여 젊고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선호하는 여행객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객실 내부는 세련된 가구와 함께 바다를 바라볼 수 있는 창문이 있어 이국적인 몰디브의 풍경을 실내에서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따뜻한 모래사장을 걸어나가면 나만의 프라이빗 해변이 펼쳐지니 프라이버시를 중시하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객실 위치에 따라서 일출이나 일몰을 감상하며 여유로운 몰디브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아바니 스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바니 스파는 신상 리조트답게 고급스러운 친환경 컨셉으로 고객들에게 휴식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여기 스파는 다양한 트리트먼트와 프로그램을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회복하도록 돕습니다. 특히 마사지부터 현대적인 테라피까지 다양한 옵션을 제공하여 개인의 필요와 선호에 맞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스파 시설은 조용하고 평화로운 환경을 갖추고 있으며 진정한 호캉스 여행의 의미를 찾는 완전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몰디브 최상의 therapist들이 각 고객에게 특별히 주의를 기울여 최고의 스파 환경을 제공합니다. 아바니 스파는 몰디브의 아름다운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절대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아바니 플러스 파레스 몰디브는 단순한 리조트 그 이상입니다. 이곳은 제대로 된 럭셔리와 몰디브의 바이브가 완벽하게 어우러진 열대의 천국입니다. 신혼여행 온 커플, 가족여행 혹은 수중탐험을 목적으로 여행하는 여행객들에게도 특별한 경험을 찾아줄 것입니다. 아바니 플러스는 신상 리조트답게 다양한 F&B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다이닝에 있어서도 아바니 플러스 파레스는 모든 여행객들의 입맛을 만족시킬 만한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오늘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곳은 해먹입니다. 이곳은 아마도 세련된 럭셔리를 자랑하는 아바니 플러스의 첫 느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해먹은 여행객들이 휴식을 취하고 가벼운 다과를 즐길 수 있는 리셉션과 라운지 공간이 결합된 공간입니다. 실내 디자인은 고급스러우면서 현대적이면서도 따뜻하며 편안한 좌석과 자연 채광이 아늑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손님들은 갓 구운 빵, 다양한 음료, 가벼운 간식을 맛볼 수 있어 언제든 휴식을 취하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 오션 테라스는 메인 레스토랑으로 아름다운 바다 전망과 함께 중식, 석식을 뷔페식으로 제공합니다. 매일 다양하고 신선한 국제 요리를 만날 수 있고 또 신선한 주스와 스무디, 오가닉 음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해산물과 스테이크가 먹고 싶다면 차콜로 오세요. 이곳은 시그니처 그릴 레스토랑으로 해산물 끝판왕 그릴 요리를 석식 시간에 제공합니다. 한번 맛을 보면 그 맛을 잊을 수 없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레스토랑으로 운영시간은 오후 6시 30분부터 오후 10시까지입니다. 여유로운 분위기를 원한다면 스킵잭 레스토랑과 바에서 지중해 요리와 화덕 피자를 즐겨보세요. 이곳은 수영장 메인 쪽에 위치한 바입니다. 오전 10시부터 오후 10시까지만 영업하면서 가벼운 식사와 음료를 제공합니다. 특히 이곳에서의 화덕 피자는 많은 여행객들이 좋아하는 인기 메뉴입니다. 스머글러스 쉑도 한번 볼까요? 해변에 위치한 이곳에서는 모히또에서 몰디브 한 잔을 시행하기에 가장 완벽한 장소입니다. 정오부터 오후 10시까지 영업됩니다. 다양한 주류 음료 칵테일과 간단한 핑거 푸드를 제공합니다.
진짜 재미있는 식당이 한 곳 더 있는데 아이들을 위한 장소인 키즈 클럽 안에 위치한 FT 비스트로입니다. 이곳은 어린이를 위한 다이닝 클럽으로 정오부터 오후 2시까지 운영되며 어린이를 위한 특별 메뉴를 제공합니다. 몰디브의 바아톨은 유네스코 생물권 보호구역으로 더욱더 놀라운 해양 생물로 유명하며 아바니 플러스의 해양 생활도 많은 여행객들에게 최고의 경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투어민에서 직접 찍어온 수중환경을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바니 플러스 파레스 몰디브 리조트는 럭셔리한 숙소, 다양한 다이닝, 잊지 못할 경험들, 그리고 진정한 몰디브의 바이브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산호초를 탐험하든 해변에서 휴식을 취하든 별빛 아래에서 식사를 즐기든 이곳에서의 모든 순간은 특별한 추억이 될 것입니다.
I looked at you and say 나를 봐봐 I'm my crazy. 조금 더 망설이지 마. Alright, I don't want a best friend. 너도 나와 같은 맘 Yeah, waiting to get there. 나를 보며 웃어줘. <laughs> 때론 그리움이 우릴 서로 지겠지만 사랑한 그밤만큼만 Keep it up, keep, keep. 어떤 말로 표현할 수 있을까? 어떤 마음으로 널 전할 수 있을까? 멀리 가진 않겠지만 우린 또 볼 수 있겠지만 사랑한 수많은 계절만큼만.